M흥. M흥 좀 안 어울린다. M흥.
그러니까 아, 나 진짜 고추가 식어버렸잖아. 나 흥이 판데.
M흥이랑 또 뭐 있지?
흥우엔 흥,
<laughs> 후에 후에 능어.
빵 터져버렸어.
아 씨발. 아니 존나 예쁘다. 얘가 왜 중성임?
치마 입고 있으니까 여자 아니야?
암컷 아님 그냥? 넌 중성이요.
아, 그건
오늘부터 암컷 해라 그냥. 아 씨발. 레나 브레이커드도 좀 많이 그거 하긴 한가 봐. 아니 여기 박히는데? 아 씨발 야! 피 막아!
앙? 앙? 아.
해야 돼. 어쩔 수 없다. 예.
층이 있었네?
What are you looking at?
다시. 야, 씨발! 어! 그럼 나도 안 되고. 어? 아니 병신 새끼 또 힐템이랑 술탄 안 가져왔네. 아 씨발. 넘어갔는데? 아. 하나 더 있던데? 있던데? 힐템. 힐템 줘. 술탄 없니? 일단은 주기 싫으니까 일단 여기에 일단 숨겨놔.
우! 그러면 음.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. 우! 응? 응? <laughs> 우. 거기까지. You ass fucking so sexy. 이런 걸 못해. 다 털린 거 같으니까 나가자. 아, 그만. 어, 여정도. 어? 여기 탈출구 아님? 어? 왜 일로 가야 돼? 여기 아니었나? 바뀌었나?
클리어. 클리어. 클리어.
화장실.
클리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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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에. 아, 나와! 안 돼! <laughs> 키가 떴냐?
뭐 없는데?
이칠이. 키카드 떴냐?
꼼꼼히 뒤져, 꼼꼼히.
안 뜸.
어, 뭐야 이거. 인식표. 우마이.
팬티에 넣었어?
아, 어. <laughs>
에이씨. 누웠어.
나 화장실 쪽 가볼게.
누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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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웠어.
화장실 상태?
우리 왔던 쪽이야.
어?
우리 왔던 쪽에 사람 죽었어.
죽었다고?
해줘. 나 들어갈게. 안 보여?
뭐야 씨발 이 새끼. 어그로폭 한번 해볼까?
잠시만. 하기, 하기 전에 걸려봐. 그 포 깔 준비해줘. 나, 그, 나 일 층으로 진입할게. 너, 너가 간 거야?
오케이. 어, 한 번 더, 한 번, 한 번 더 할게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나, 나 진통제. 하나 더 있어?
어.
하나 더 까줘. 바깥에 있다.
깠어, 깠어.
얘 지금 그 택시 쪽에 있어.
택시 쪽에 있다고?
하나 다운. 둘이야. 두 명이야.
이 층 왔다, 나?
야, 못 잡았어. 아, 씨발. 이 층에 하나 있거든?
어, 봤어, 봤어.
아파하거든, 지금 많이?
잡았어?
못 잡았어. 내가 잡은 거 아니야. 내가 쏜 거 아니야, 그거. 잠시만.
아, 화면이 흐려.
나 들어갈게, 이 층으로.
나 삼 층이야, 아직. 약 먹는 중이야. 잡았어?
아니, 못 잡았어. 딴 애야. 나, 나 일 층. 온라인 거 다 저기야. 나, 나 일 층 안쪽 방에 있어.
나 이 층, 이 층 중계야, 이 층 중계.
나 일 층, 나 일 층 방에 있어가지고 보인 거 다 저기야.
풀소리.
다 저기야.
오케이. 하나?
아, 택시, 택시 쪽, 택시 쪽에 있다는 거 아니야?
모르겠어. 그치?
나 들어간다.
나 이 점 오 층? 뭐야, 철소리 너야?
나, 나 지금 뛰는 거 나야. 철계단 나야.
나 이 층 중앙이야?
어, 저, 내가 들어가서 왼쪽에 있다는 거 아니야, 지금 내가? 내가 들어갔는데 들어갔는데 왼쪽.
어, 맞아 맞아 맞아.
체크.
죽었을 수도 있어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있어. 다운.
나이스.
아, 클리어 아니야? 안쪽 봐야 돼. 나, 기다려, 기다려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술탄 까고. 어, 잘못 들어갔다. 일단 들어가 있자.
건물 안에?
음.
그래?
술탄 날라올 것 같아. 무서워. 와, 씨발, 뭐야, 누구세요? 잡았어.
예.
으악, 내 다리가!
딱따구리 아니야?
건물 아니야? 지금이 딱딱거리잖아.
딱따구리였는데 난?
뭐지? 저 뭐 환경음도 씨발 설마 써. 와, 씨발, 뭐야 이거!
아, 씨발!